뽀둥이들 뽀하! 자, 뽀TV입니다. 자, 오늘 할 게임은 수련충 할 거고요. 자, 수련충 들어가면은 이거 이제 제가 뭘 할 거냐면, 허수아비 수련 가면은 이거 보면 이제 파괴신유 장비 극악이라나 있잖아요. 하루에 이게 이제 99개씩 차서 제가 이제 99번을 돌려서 나온지 안 나온지 이거를 약 100일 동안 할 예정입니다. 100일 동안 할 거니까 이제 오늘부터 내년까지 100일을 해보고 하루마다 영상은 올려드릴 거예요. 일단은 그렇게 아시면 되고요. 저는 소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진짜 나오면은 대박인 거고, 안 나오면 많은 거고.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이제 수련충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영상을 찍을 예정입니다. 지금 또 뭐 이벤트도 하기 때문에 저런 건 이것저것 다 뽑아보고 일단은 나와야겠죠. 제일 큰 건 여기서 나와야 되는 거니까 진짜 나오면 진짜 대박인 건데. 근데 어느 분이 그러시더라고요. 100일을 하든 200일을 하든 절대 안 나올 거다 라고 하셨는데, 일단 저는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100일 100개씩이니까 대략 한 10,000개? 대략 10,000번 시도를 하는 거기 때문에 한 번은 나오지 않을까요? 그래서 한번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아, 이게 지금 첫날이라서 약간 지금 텐션이 올라서 지금 하는데 한 20일, 30일쯤 되면 텐션 낮아질 것 같아. 진짜 아무 말 없이 부금만 깔아놓고 돌아갈 것 같아. <laughs> 와, 그러면 진짜, 와. 일단은 열심히 열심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이럴 것 같은데. 아, 오늘도, 오늘 3일차네요. 아, 오늘 일주일차네요. 오늘 한 달차입니다. 오늘 드디어 80일차인데 아직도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막 이러는 거 아니야? <laughs> 진짜 그럴 것 같아서 무섭다. 진짜 이것도 근데 하나의 컨텐츠이기 때문에 이렇게 열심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쯤 갈라나? 멀었는데. 아, 100개 찍기인데 100개 하는데 시간 엄청 오래 걸리네. 진짜 빨리 다음엔 오토마스를 데리고 와야겠다, 차라리. 가자. 와, 근데 진짜 극악인가 보다. 극악 수준이 아니라 진짜 이거는 아예 안 줄 생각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laughs> 안 줄 생각으로 만들어 놓은 것 같은데, 내가 볼 땐.
100개 끝나가는데? 언제 끝나지? 계속되네. 아, 이거 입장권이 한 1000개, 10,000개까지 모아줬으면은 진짜 하루 종일 돌려놓을 텐데. 아, 입장권 다 썼다. 일단은 99개 다 썼지만 나오지는 않았고요. <clears throat> 이런 거 다 받아줘야지 또. 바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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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꾸. 그러면 1000개 다이아로 이거 먼저 해줘야지. 이런 건 뭐 기본적으로 해줘야지. 기본적으로. 빰빰, 빰빰, 빰빰. 뽑아주고, 임무 또 받아주고, 싹 받아주고, 받고, 이것도 보따상자도 열어주고. 무기 진짜 많이 나왔다. 아, 부계정이나 저렇게 무기 많이 나와야 되는데. 부계정이 지금 6성 무기가 3개, 5성 무기가 2개니까 조금만 하면은 아마 7성 뽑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거 7성 뽑을 때 영상 꼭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오케이, 다 뽑았고, 자, 1200 다이아는 깔쌈하게 무기로 갈게요. 육성이 나옵니까? 아, 안 나왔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아, 이거 받아줘야겠다. 진짜 안녕.